예뻐야 행사MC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. 여러분이 생각하는 예쁨의 기준이 어떤 거죠? 행사 엠씨는 예쁘고 못생겼다의 기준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얼마나 신뢰감 가는 이미지를 갖추었냐에 따라서 섭외가 많이 되기도 하고 적게 되기도 합니다. 신뢰감 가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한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바로 헤어스타일입니다. 우리가 긴 생머리 너무 예쁘고 긴 웨이브 너무 예쁘잖아요. 하지만 신뢰감 가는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는 긴 치렁치렁한 머리보다는 중단발 혹은 단발 아니면 깔끔하게 업스타일로 하시는 게 어, 행사 관계자가 보기에는 훨씬 더 신뢰감 가는 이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바로 의상인데요. 어, 이건 굉장히 광범위해요. 어떤 스타일링을 해야 될지 모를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는 그냥 포털 사이트에 아나운서 원피스, 아나운서 재킷을 검색하시면 쇼핑몰과 이미지가 엄청 많이 뜹니다. 그 중에 나와 잘 맞는 스타일링이 있다면 하나 검색하셔서 구매를 해보세요. 그 다음에